얼굴에 광채가 촤르르 돌아요. 근데 절대 무겁지가 않습니다. 피부결 자체가 진짜 공들인 것처럼 예뻐 보이거든요. 그냥 진짜 미쳤어요. 이건 모든 분들이 다 사셔야 돼요. 영롱한 컬러를 발라가지고 사랑스러움을 더해주는 거죠. 왜 이제서야 샀나 후회를 하는 진심 리얼 개꿀템입니다. 안녕 위니들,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신상 스킨케어 제품, 신상 베이스, 신상 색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그중에서 제가 직접 써보고 너무너무 만족했던 제품들, 여러분들이 꼭 써보셨으면 하는 제품들만 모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카테고리별로 다양하게 가지고 왔고 설명도 아주 야무지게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따끈따끈한 신상 스킨케어 제품인데요. 바로 아드망의 AGS 앰플과 로션입니다. 이 제품은 요즘 제 주변 beauty 크리에이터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한 스킨케어 제품인데 beauty 크리에이터 맨님이 만드신 스킨케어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맨 처음에 이 스킨케어 제품을 보고 이게 대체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왜냐면 이 제품들 이름이 항당화 앰플, 항당화 로션인 거예요. 저는 여태까지 스킨케어 제품을 쓰면서 항당화라는 단어는 진짜 처음 들어봐가지고 이거는 대체 어디에 효과가 있는 거지? 이거는 대체 무슨 효과가 있는 거지라는 의문을 가졌었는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우리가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도록 관리를 하면서 혈당 다이어트를 하는 것처럼 우리 피부도 당 때문에 늙기 때문에 항당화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피부에 당이 많아서 혈당 노화가 일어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피부 색깔이 점점 점점 캐러멜처럼 어두워지고 노래지고요. 그리고 피부에 주름도 많이 생기고 피부 탄력을 잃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서 항당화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무튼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써봤는데 제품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진짜 놀랐던 건 제품의 제형이었는데 이게 앰플이랑 로션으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근데 앰플 제형이 진짜 미쳐버린 게 뭐냐면 처음에 앰플을 짰을 때는 되게 꾸덕해요. 그래서 아 이거 너무 무겁거나 유분감이 많은 거 아니야 하면서 피부 위에 롤링을 해주는 순간 갑자기 굉장히 촉촉한 에센스로 변합니다. 근데 대박인 건 이 앰플을 바르면 얼굴에 광채가 촤르르 돌아요. 근데 절대 무겁지가 않습니다. 로션 같은 경우에는 보습감이 느껴지면서 살짝 실키하게 마무리가 되어가지고 넘치는 유분감을 싫어하는 건성 피부인 저에게 진짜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제가 최근에 입가 쪽에 건선, 아토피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붉고 따갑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바르니까 건선이나 아토피가 심해지지 않고 붉은기도 완전히 많이 가라앉고 점점 점점 피부 상태가 괜찮아지더라고요. 얼굴 전체적으로는 뽀얘지고 광채가 나고 그래서 전체적인 피부 케어 면에서 아주 만족도가 높은 스킨케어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베이스 제품인데요. 에이지투웨니스의 벨벳 래스팅 팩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상함을 느끼시지 않았나요? 벨벳 래스팅 팩트는 사실 신상이 아니잖아요. 근데 왜 가지고 왔냐? 바로 새로운 신상 컬러와 화잘먹 툴까지 나오기 때문인데요. 무려 저와 함께 만든 컬러와 툴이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깜짝 첫 베이스 협업 소식이죠? 일단 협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고등학생 때 에이지투웨니스 팩트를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팩트를 바르고 친구가 윤희야, 너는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에이지투웨니스 팩트를 되게 잘 사용했는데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beauty 유튜버 친구가 저한테 이 벨벳 래스팅 팩트를 엄청 영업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을 해봤는데 역시나 너무 좋아서 그때부터 벨벳 래스팅 팩트 찬양 시작! 너무 예쁜 깐달걀 피부 표현이 가능한 팩트다. 밤 타입이라고 두껍게 발리거나 발림성이 좋지 않다거나 이런 편견을 완전히 깨부셔준 그런 제품이다. 완전 저의 인생 팩트라고 영상에서 엄청 영업을 했었는데 그래서인지 그 이후로 이 팩트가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살짝 아쉬웠던 게 컬러 호수가 두 개만 있는 거, 그리고 컬러가 좀 밝게 나온 거였거든요. 근데 정말 운명처럼 에이지투웨니스에서 같이 컬러 개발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주신 거죠. 제가 상상을 해봤는데 예쁜 컬러로 피부 위에 올라가면 그 깐달걀 피부 표현이랑 합쳐져서 완벽한 팩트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성덕이 된 기분으로 컬러 개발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몇 개월 동안 컬러 테스트해보고 최적의 컬러 5개를 뽑아내어서 컬러를 섬세하게 세분화하였고요. 제 최애 컬러인 21N 소프트 컬러를 바르면서 팩트를 피부 위에 얹었을 때 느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21N 컬러는 소프트라는 이름처럼 밀키한 컬러예요. 너무 노랗지도 붉지도 않은 중간의 컬러감을 잡기 위해 굉장히 노력했고요. 그리고 지금 피부 위에 밤 타입이 올라가는 걸 보시면 처음엔 촉촉하게 발리는데 벨벳하게 마무리되는 게 보이시죠? 근데 이게 또 어성초수 수분 베이스라서 건조하지 않고 피부가 건강해 보이는 게 이 팩트의 특징이에요. 근데 사실 밤 타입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예쁘게 바르는지, 양 조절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밤린이들을 위한 양 조절이 쉬워지는 스파츌라 브러쉬, 그리고 얇은 밀착 커버를 위한 스파츌라 스펀지 퍼프도 함께 개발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스파츌라 브러쉬를 이용해서 팩트를 바르면 정말 얇고 고르게 발리면서 피부결을 꼼꼼하게 메꿔줘서 피부결 자체가 진짜 공들인 것처럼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의 최애 툴입니다. 피부 표현 진짜 미쳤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팩트와 툴만 있으면 집에서도 마치 샵 다녀온 듯한 샵 퀄리티 베이스를 구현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오늘 보여드린 cool tone, warm tone, neutral tone까지 모두 고려한 새로운 컬러들, 그리고 이 툴들은 곧 2월 초 중순쯤에 출시가 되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모든 컬러들이랑 툴, 그리고 예쁘게 바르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의 마음을 사로잡아버린 색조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바로 페리페라 딸기 컬렉션입니다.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딸기 컬렉션이 나왔는데 제품들이 다 너무 예쁘게 나와서 하나만 고를 수가 없어서 팔레트, 블러셔, 그리고 립글로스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팔레트 먼저 보여드리면 총 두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되었고 봄 브라이트가 쓰기 좋은 햇빛 받은 제철 봄 딸기, 그리고 가을 뮤트나 봄 라이트가 쓰기 좋은 뮤트에 빠진 딸기 컬러가 나왔어요. 저는 두 가지 컬러 모두 마음에 들었는데 뮤트에 빠진 딸기 컬러가 조금 더 데일리스럽게 활용하기가 좋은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 제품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이 팔레트가 좋은 게 뭐냐면 베이스 컬러, 그리고 포인트 컬러, 음영 컬러, 아이라인 스머징하기 좋은 컬러, 그리고 글리터까지 야무지게 들어가 있어요. 팔레트가 작고 안에 들어가 있는 컬러는 몇 가지 없지만 이거 하나로 메이크업을 끝낼 수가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이거 섀도우 발색도 되게 잘 되는 편이고 시간이 지나도 컬러감이 날아가지 않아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예쁜 아이 메이크업을 유지할 수가 있는 그런 팔레트. 그리고 제가 원래 뮤트한 컬러가 안 어울리는데 이거는 붉은 브라운 뮤트 컬러라서 그런지 아주 저한테 찰떡콩떡으로 잘 어울려가지고 핑크가 잘 어울리는 봄 라이트 분들 그리고 가을 뮤트이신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팔레트예요. 그리고 제가 이 컬렉션에서 가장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이 블러셔인데요. 이번 컬렉션에서는 두 컬러가 새로 출시되었는데 뽀얀 빈티지 핑크 컬러의 달달베리 그리고 생기있는 라이트 핑크 컬러의 딸기 수아케. 저는 이 두 개 컬러 모두 마음에 들지만 달달베리의 컬러가 그냥 진짜 미쳤어요. 이건 모든 분들이 다 사셔야 돼. 이거 하나만 발라도 분위기가 생겨버리는 그런 뽀얀면서도 빈티지스러우면서도 베이지스러우면서도 누드스러우면서도 생기 있는 그런 핑크 컬러랄까? 아니 그냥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그런 너무 예쁜 핑크 컬러예요. 그리고 또 이거 베이스로 발라준 다음에 가운데에다가 딸기 수아케 컬러 발라주면 또 그렇게 예쁘거든요. 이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컬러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핑크가 잘 어울리는 분들이라면 톤에 상관없이 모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또 입자가 되게 되게 고와가지고 볼에 얹어줬을 때 굉장히 뽀얗고 맑게 올라가거든요. 퀄리티가 진짜 좋은데 가격은 또 저렴한 블러셔이기 때문에 이번 블러셔 너무 추천. 그리고 이번에 딸기 컬렉션에서 잉크 글래스팅 립글로스 세 컬러가 추가되었거든요. 따뜻한 핑크 코랄 컬러의 소프트 스윗 컬러, 톤 상관없는 베리톤의 올댓베리 컬러, 맑은 플럼기가 들어간 베리 베스트 컬러인데요. 봄 라이트로서 제가 추천드리는 컬러는 소프트 스윗 컬러랑 올댓베리 컬러인데요. 소프트 스윗 컬러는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너무 예쁜 따뜻한 핑크 코랄 컬러예요. 형광기가 없는 차분한 컬러이기 때문에 생얼에 바르셔도 좋고 립 다 바르고 나서 레이어링하는 용도로 바르셔도 좋습니다. 여기에 좀 더 포인트 컬러로 올댓베리 컬러를 가운데에 발라주면 존예 립 조합 완성! 제가 이렇게 바르고 나서 이거 진짜 뭐야? 너무 예뻐버리잖아 하면서 감탄을 했던 립 조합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이 제품이 립글로스다 보니까 착색은 아예 없다는 거, 그리고 아주 살짝은 좀 끈적거리는 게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보여드릴 색조 제품은 2AN의 블루밍 가든 컬렉션입니다. 여러분 아직 날씨는 춥지만 벌써 색조 화장품에는 봄이 왔답니다. 바로 2AN에서 새로 나온 블루밍 가든 컬렉션. 이거는 제가 올리브영 라이브에서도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제가 이 제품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 컬러들이 정말 봄의 화사함을 그대로 담아가지고 이것만 발라주면 벌써 내 얼굴엔 봄이 왔어. 그래서 화사하면서도 굉장히 라이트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컬렉션인데요. 팔레트는 세 가지 컬러가 출시가 되었는데 라이트한 살구 컬러의 피크닉 컬러, 그리고 밀키한 피치 컬러의 드리밍 컬러, 그리고 통통 튀는 핑크 코랄 컬러의 버블검 컬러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는 아무래도 봄웜 라이트가 가장 쓰기 좋은 피크닉 컬러인데요. 제가 또 이 팔레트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것 또한 베이스 컬러, 그리고 맑은 포인트 컬러, 그리고 눈이 커질 수 있는 음영 컬러, 게다가 아이라인을 스머징 할 수 있는 브라운 컬러, 그리고 애교살에 바르기 좋은 쉬머 펄, 조금 더 입자가 큰 글리터 컬러, 이렇게 6개 컬러가 야무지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로만 완벽하게 아이 makeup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건 컬러도 너무 예쁜데 활용도가 너무 좋은 팔레트다. 그리고 특히나 이 팔레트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리 덧발라도 어느 정도 이상으로 makeup이 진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되게 여리여리하고 라이트하고 청순한 살구 makeup이 가능한 그런 팔레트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투에이엔 하면은 바로 이 듀얼 치크 블러셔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컬러는 총 2개가 출시되었는데 뉴트럴한 핑크 컬러의 주시 피치 컬러, 그리고 과즙미 뿜뿜하는 살구 오렌지 컬러의 오렌지 플레어 컬러입니다. 이 투에이엔 블러셔가 되게 좋은 게 입자가 고와가지고 볼에 올려줬을 때 요철을 싹 메꿔주면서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번에 블러셔가 되게 잘 나온 게 왼쪽에는 뽀용뽀용 blurry하게 올라가는 블러셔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촤르르한 펄이 있는 블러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뽀용뽀용하게 블러셔를 발라준 다음에 이 오른쪽에 있는 영롱한 블러셔로 조금 더 볼륨감을 넣어주거나 영롱함을 넣어줄 수가 있는 거죠. 저는 두 개 블러셔 컬러 모두 좋아해가지고 두 개를 잘 섞어 쓰고 있거든요. 오렌지 플레어의 뽀용뽀용한 컬러를 발라가지고 과즙미를 더해준 다음에 이 주시 피치의 영롱한 컬러를 발라가지고 사랑스러움을 더해주는 거죠. 이 두 개가 진짜 꿀조합이어가지고 이 블러셔도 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립포션 슈가 글레이즈 틴트입니다. 다음은 아직 출시도 안 된 따끈따끈한 제품인데 제가 먼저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원래 기존에 슈가 글레이즈 틴트가 있었는데 새롭게 나온 신상 컬러입니다. 일단 슈가 글레이즈 틴트는 틴트랑 글로스가 합쳐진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틴트처럼 아주 얇게 착색이 되는데 그 위에 립글로스처럼 도톰하게 광택이 올라오는 게 합쳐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맨 처음에 발랐을 때 이 도톰한 광택감에 만족을 했는데 또 한 번 얇게 착색이 되니까 밥을 먹어도 어느 정도 생기는 남아있더라. 근데 무엇보다도 가장 좋았던 건 이 제품이 여러 번 덧발라도 탁해지지 않아요. 그리고 입술도 편안해가지고 제가 되게 자주 발랐던 촉촉립인데 이번에 4가지 컬러가 새로 나왔거든요. 뮤트 핑크 컬러의 라일락볼, 모브 플럼 컬러의 오디볼, 핑크 베이지 컬러의 밀크티볼, 무화과 컬러의 피그볼, 이렇게 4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저는 밀크티볼이 진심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컬러가 되게 오묘한 게 처음에 발랐을 때는 살짝 생기가 없나 싶은데 점점 생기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발라도 전혀 생기가 없어 보이지 않으면서 되게 밀키하면서도 차분하면서도 여러 가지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립이에요. 그래서 진짜 보습감 좋은데 예쁜 광택감 싹 올라오고 여러 번 발라도 맑고 컬러감이 뽀얗고 차분한 그런 립 찾으셨던 분들은 이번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의 신상 제품 너무 추천드려요. 다음 제품은 유아몬드 애교살 쿠션입니다. 다음 제품은 여러분들이 처음 보시는 제품일 수도 있는데 저도 사실 이 제품을 처음 봤을 때 엥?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는 맨 처음에 이 제품을 어떻게 알게 되었냐면 인스타 돋보기에 어떤 릴스가 떴는데 애교살에 바르는 쿠션이라는 거예요. 애교살 밑에다가 막 쿠션을 발라. 그리고 나서 섀도우를 바르니까 막 볼륨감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 엥? 진짜 너무 별로일 것 같은데? 아니 애교살에 쿠션을 바르면 저게 어떻게 고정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넘겼어요. 그랬는데 어느 날 제가 청담샵을 가서 makeup을 받았는데 그 쌤께서 이 애교살 쿠션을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진짜 애교살에 자극이 하나도 없는데 너무 예쁘고 뽀용뽀용하게 애교살이 뿅 하고 올라오는데 그게 그대로 고정이 돼. 그래서 제가 그때 충격을 받고 나서 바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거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가장 먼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실리콘 브러쉬를 보통 쿠션 바르는 것처럼 한번 찍어줘요. 그 다음에 그 실리콘 브러쉬에 있는 양을 손등에다가 덜어내줍니다. 어느 정도 덜어낸 다음에 그거를 애교살에다가 콕콕콕콕 찍어줘요. 이게 맨 처음에는 진짜 쿠션처럼 촉촉하게 올라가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보송하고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눈 위에 싹 고정이 되어요. 이 상태에서 본인이 원하는 펄 섀도우를 발라주면은 진짜 너무 예쁜 애교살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 제가 애교살에 주름이 워낙 많아가지고 애교살 스틱만 쓰면은 이 주름에 스틱이 다 끼고, 그리고 스틱 제품을 눈에 문질러줬을 때 자극이 가가지고 제가 스틱 제품을 거의 안 썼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문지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눈 위에다가 톡톡톡 이렇게 얹어주면 되고, 그리고 주름 사이에 끼는 거 하나도 없어. 그래서 이거는 진짜 왜 이제서야 샀나 후회를 하는 진심 리얼 개꿀템입니다. 다음 제품은 무지개 맨션 원앤온리 섀도우입니다. 이거는 나온 지 좀 됐는데 제가 올리브영 오프라인 구경을 하다가 너무너무 예쁘게 생긴 섀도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펄 스플래시 컬러랑 골든 로즈 컬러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는데요. 제가 요즘에 이 섀도우에 완전히 푹 빠졌습니다. 일단 왜 푹 빠졌냐면 아까 보여드린 유아몬드 애교살 쿠션 발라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 펄 스플래시를 애교살에 발라주잖아요. 아 진짜 두 개 조합이 미쳐버려. 이 펄 스플래시 컬러가 샴페인 베이지 거기에 약간의 핑크빛이 더해진 그런 컬러여서 애교살에 바르기가 좋은 컬러예요. 게다가 이게 젤리 타입이다 보니까 밀착력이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걸 애교살 위에다가 발라주니까 애교살 주름엔 하나도 안 끼고 볼륨감은 확 살려주면서 이 촤르르 올라오는 쉬머 펄이 너무 예뻐. 제가 항상 바르면서 그냥 미쳤어. 너무 예뻐서 맨날 거울만 볼 정도로 이 두 가지 조합이 진짜 진짜 너무 꿀 조합이야. 완전히 장점밖에 없는 그런 섀도우이고 또 이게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화장대에 놔뒀을 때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른 그런 제품. 그리고 골든 로즈 컬러 같은 경우에는 눈두덩이에 포인트로 발라주고 있는데 이거는 이름처럼 로즈 컬러인데 이 은은하게 빛나는 골드 컬러가 포인트인 제품이거든요. 베이스 컬러는 로즈 컬러인데 이렇게 빛에 따라서 반사되는 게 골드 컬러예요. 이 무지개 맨션의 섀도우가 싱글 섀도우 치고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하다만 이게 젤리 타입이다 보니까 진짜 진짜 오래 쓰고 아무리 써도 닳지를 않아요. 패키지도 예쁘고 글리터도 예쁘고 밀착력도 좋고 너무너무 다 완벽한 제품이라 이거 진짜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제품은 어노브 헤어 퍼퓸 미스트입니다. 마지막은 이번에 어노브에서 새롭게 출시된 헤어 퍼퓸인데요. 제가 요즘에 어노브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이렇게 헤어 퍼퓸이 나왔다고 하길래 이것도 써봤거든요. 근데 헤어 퍼퓸인데 향기 지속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이 헤어 퍼퓸은 일단 생긴 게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동그라미처럼 생겼는데 여기 위에 뚜껑을 뿅 하고 열면은 반달 모양으로 헤어 퍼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미스트를 머리에다 그냥 뿌려주면 되는데 요거는 워터 베이스여가지고 뿌렸을 때 끈적인다거나 머리가 떡진다거나 그러는 미스트는 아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써보면서 느낀 거는 이렇게 뿌렸을 때 머리가 뭐 찰랑찰랑해진다거나 부드러워진다거나 그런 효과는 많이 못 느꼈어요. 그래서 사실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그 단점을 좀 뛰어넘을 수 있을 정도로 향기 지속력이 좋아요. 저는 맨 처음에 이걸 뿌리고 난 직후에 저한테 향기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길래 별로네 하고 그냥 냅뒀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한테서 이 향기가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헤어 퍼퓸이지만 약간 향수 느낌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 어노브 헤어 퍼퓸은 총 3가지 향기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제가 3가지 향을 모두 다 뿌려봤는데 로지 아우라 향 같은 경우가 가장 좀 샴푸 향이랑 비슷하면서 사랑스러운 향기에다가 시간이 지났을 때 느껴지는 rose, peach, 머스크 향이 완전 제 취향 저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귀여운 패키지도 가지고 있고 한 손에 잡히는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뿌려주기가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템이에요. 저는 진짜 이 장미 향기가 너무 좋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신상 중에서 제 마음에 쏙 드는 신상 제품들만 소개해드렸는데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참고가 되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는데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
Bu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So lush, I'm loving lying.